아까 오브젝트 칠칠칠이라는 탱크를 다 봤는데요. 이제 페이즈라는 탱크를 다 볼 건데 얘는 그냥 그야말로 겁나 편해요. 진짜로 탱크 너무 너무 편해. 네. 장점부터 말씀드리면은 기동 뭐 괜찮고요. 어, 나쁘지 않아요. 기동 뭐 준수한 편이고, 그 다음에 포탑 장갑, 네, 포탑 방어력이 좋고요. 그 다음에 명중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기동 분산이 좋아요. 이게 진짜 중요한 부분인데 움직일 때 보시면 에임이 거의 안 벌어져요. 그러니까 이제 조준을 안 하고 쏘죠, 보통. 네, 미디움들처럼. 헤비가 미디움들처럼 조준 안 하고 쏴도 잘 맞습니다. 거리가 멀어지면 얘기가 다른데 보통 헤비 교전은 이백 미터 내, 내외니까 보통은. 그렇죠? 이런 라인들 갔을 때 생각하면은 빠르게 치고 빠지는 플레이를 할 수 있죠. 네, 단점은 미국 탱크이기 때문에 측면 맞으면은 불 잘 나고요. 그 다음에 하부가 좀 넓다는 점, 예, 이것도 좀 취약한 것 같아요. 하부가 넓어가지고 딱 맞추기 식으로 사각형이어가지고 또 널찍하게 맞으면 숨펑숨펑입니다. 그리고 겁나 멋져요. 어, 탱크 겁나 멋져. 궤도가 또 이때까지 월탱이 없었던 그런 궤도야. 생김새가. 아, 겁나 멋져. 어, 진짜. 제가 이게 진짜 이 탱크가 뭐 성능보다는 멋져서 뽑고 싶어 했는데, 와, 도저히 나는 그 십 단계를 못 찍겠더라고. 이거 포기했습니다. 네, 진짜 포기했어. 아이 미친. 아, 스턴 진짜. 이 탱크 일단 진짜 편해요. 예. 난이도 딱히 어렵지 않고. 다만 이제 미국 헤비는 정규 트리가 구리다 보니까 승무원을 구하기가 좀 그렇죠. 없는 분들이 많죠. 특히나 신규 유저 같은 분들은 얘 승무원 따로 키워야 되겠죠. 똥탱크를 뭐 첫 시작으로 타시는 분 없을 거니까.
근데 제가 볼 때 소장 가치는 충분한 탱크라고 봅니다. 일단 성능도 받쳐주고 생긴 것도 겁나 짱 멋지기 때문에. 예, 서치라이트를 보십시오. 그 궤도 모양이 아주 디자인이 막 깔쌈합니다. 이거 진짜 겁나 멋져요. 어디가 죽어야지. <laughs> 어디 그렇게 가시노. 뭐 진짜 얘가 난이도가 어렵다는 생각은 진짜 타보신 분 전혀 안 드실 겁니다. 예. 제가 볼 땐 세 개 중에 난이도도 제일 쉬우면서 성능도 제일 뭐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 예. 편해요. 탱크가 아주. 예. 맞추기도 쉽고 관통도 높고 뭐 장갑도 어느 정도 되고 약간 느낌이 어, 컨커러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약간 팔 티어, 아, 팔 티어 컨커러 느낌? 저 상대방이 보이는 저거 있죠. 예. 영국 구 티어 헤비. 쟤랑 느낌이 비슷합니다. 아주.